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이 역대 최고의 공격수를 선정하는 공식 팬투표를 진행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후보 명단에 올렸습니다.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우리가 본 가장 위대한 골잡이는 누구인가라는 질문과 함께 열다섯 명의 후보를 공개했는데요. 손흥민은 앨런 시어러, 티에리 앙리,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같은 전설적인 선수들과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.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독일 레버쿠젠에서 Tottenham 홋스퍼로 이적한 뒤 십 년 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 삼백삼십삼 경기를 뛰며 백이십칠 골 칠십칠 도움을 기록했습니다. Tottenham 공식전 전체로는 사백오십사 경기에서 백칠십삼 골 백일 도움을 남겼습니다. 이로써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득점 공동 십육 위에 올랐고 아시아 선수로는 유일하게 리그 백 골을 돌파한 기록을 세웠습니다. 이천십구 년엔 칠십 미터 단독 돌파골로 국제축구연맹이 선정하는 푸스카스상을 받았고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이십삼 골을 기록하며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, 즉 골든부츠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현재 손흥민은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해 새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피엘은 그의 이적 후 공식 성명을 통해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에 남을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이며 아시아 축구의 인식을 바꾼 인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이번 팬투표에서는 시어러와 케인, 그리고 홀란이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지만 손흥민이 역대 최고의 골잡이 후보군에 올랐다는 점만으로도 한국 축구 역사에 큰 업적을 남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.